안녕하세요. 김포이움학원 대치이움학원 원장 이왕열입니다. 이 시간에 예비고일 지금 중3 학생들이 겨울방학 때 어떻게 공부를 하고 전반적으로 저희 학원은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학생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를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오프라인 설명회가 현재 뭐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온라인으로 해서 관련된 내용들을 설명해 드리고자 이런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제 영상이 있고요. 저희가 이제 문자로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같이 영상이 있을 거예요. 링크가 아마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선생님별로 찍어놓은 영상이 있고 전체적인 시간표가 같이 링크로 돼서 아마 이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중요한 거는 네, 더 이상은 멈출 수 없다요. 더 이상은 멈출 수 없다. 이제 특히 중학생, 뭐 고등학교도 마찬가지지만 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도 그렇고 뭐 학원도 그렇고 중간에 이제 못 가고 무슨 라이브도 되고 이런 시간들 속에서 학생들이 공부와 관련된 뭐 일상생활도 마찬가지지만 시간이 멈췄어요. 그 멈추는 동안 학생들은 솔직히 좀 놀았죠. 놀았다는 개념이 없는 게 없고 뭐 사실은 그냥 간 거죠. 그냥. 네. 확실한 공부는 안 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은 흐릅니다. 뭐 빠르면 내년 뭐 하반기 혹은 뭐 조금 더 걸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건 코로나는 끝나요. 코로나는 끝나겠죠. 그리고 그 와중에 내년에 21년에 학생들은 고1이 되고 고2, 고3. 그래서 2024년엔 대학교 1학년이 돼야 될 우리 중3 학생들이에요. 새로운 시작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시작이 필요하고 그 시작은 이번 겨울방학이라고 보시면 되죠. 방법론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공부하는 학생들이 지금 더군다나 멈춰있던 상태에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어머니는 이제 공부 안 한다고 속이 타실 수는 있는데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공부 그리고 지금 중3 학생들은 기존의 입시 변화로 인해서 내신 말고 수능까지도 반드시 같이 준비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 전에 김포 지역에서는 대학을 갈 때 대부분 수시였어요. 근데 수시 비중이 거의 70%까지 육박을 했다가 뭐 학생이 대부분 학종을 많이 쓰지만 학종 같은 경우에 이제 이 학생들이 대학 갈 때는 거의 20%까지 줄어요. 정시가 한 20%에서 한 60%까지 늡니다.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돼요. 이게 학생들이 이제 그동안처럼 내신만 해서는 괜찮은 대학을, 물론 인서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쉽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실력이 필요해요. 그 내신 기간에만 반짝해서 성적이 나올 수 있다. 물론 <coughs> 반짝해도 <coughs> 성적이 나와요. 성적이 나올 수 있는 과목들이 있어요. 암기를 베이직으로 이제 까는 과목들이라든가. 하지만 정말 실력이 있어야지만 그런 과목들조차도 수능을 잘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공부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아, 국어는 이렇게 공부를 하고, 영어는 이렇게 공부를 하고, 수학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전체적으로 내가 공부 습관은 이렇게 돼야 되고. 사실 윈터 스쿨을 기획을 했습니다만 저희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방학도 위험하다는 판단으로 저희 예약받은 건 저희가 전부 다 다시 이제 환불을 하고 안내를 드렸어요. 단걸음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공부하는 방법론을 배우자예요. 겨울방학 때 시작을 해야 돼요. 저희는 이게 온라인이건 뭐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서 뭐 비대면 온라인으로 갈 수도 있고 현강으로 진행될 수도 있겠지만 개강은 정해진 날짜에 무조건 합니다. 하고 학생들을 거기에 맞춰서 쉴 수 없어요. 이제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달리는 거예요. 학생들이 빨리 달릴 수는 없겠죠. 하지만 걷기 시작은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그거를 최대한 잘 끌어주도록 노력을 하실 겁니다. 저희 이제 방학 동안에 뭐 국어 같은 경우에 사실은 화요일 반, 금요일 반 이렇게 있을 거예요. 국어는 김가경 선생님이 하시는데, 네, 국어 내신과 관련돼서는 네, 김포 지역에서 탑이에요. 네. 학생들의 성적이 뭐 40점대인 중간고사 40점대 받고 저희 학원의 올해가 90점대를 기록하고 이런 일이 뭐 수없이 일어나요. 이제 다만 이제 그 국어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깊은 베이직보다도 사실 내신의 범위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성적이 빨리 오를 수 있는 과목이긴 합니다만 학생들이 어려워요, 되게. 그래서 이제 그런 선생님의 도움을 충분히 받을 수 있겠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실력을 키워야 합니다. 영어는 김은지 선생님이고 지금 뭐 대치동 가서도 가장 핫한 선생님 중에 한 명이에요. 3년을 쭉 선생님을 따라가면 네, 수능 점수, 내신 점수, 네, 진짜 영어 실력이 늘어요. 거의 유일한 대안이라고 보셔도 될 거예요. 실제로 수능에서 1등급을 받기 위한 네, 최소의 노력으로, 그리고 정확한 실력을 키워서, 그러니까 지금부터 선생님 믿고 쭉 따라가면 돼요. 네. 수학은 윤민경 선생님이 하십니다. 아, 윤민경 선생님이 하시고 될 때까지, 그죠? 될 때까지. 그 학생들이 얘기를 해요. 실제로 선생님이 나를 바꿨다. 정말 될 때까지 끊임없이 학생들을 반복, 이해, 반복, 이해. 네. 수학은 좀 그게 필요해요. 네. 저도 수학 선생님입니다만. 네. 고2부터는 이제 저와 함께하는 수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럼 고1은 윤민경 선생님이 혼자 하십니다. 그 다음에 통합과학이세요. 통합과학 학생들이 의외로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통합과학을 갖다가 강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이제 문이과 구분이 학교에서는 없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대학에 원서 쓸 때 나올 거 아니에요. 문이과 구분이.
전반적인, 네, 이건 좀 다른 얘기지만 경기 침체로 인해서 일단은 내가 뭘 할지 모르겠다. 그럼 이과를 가는 게 지금 현재 맞아요. 문과, 네, 스카이도 취업이 안 돼요, 요즘에. 심각한 상황이에요. 이과는 네, 인서울만 가도 공대 가면 뭐 대기업 취업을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현실적인 얘기입니다만, 네, 어쨌건 이과를 가는 게 맞아요. 이과를 가려면 애들이 수학하고 과학 때문에 포기한다. 1학년 때부터 과학을 잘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인혜 선생님, 네, 지금 현재 뭐 메가스터디 수업하고, 네, 통합과학하고, 사실 이제 수능은 네, 지학하고 물리 이런 식으로 네, 같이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인데 완벽하게 이끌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강의들을 네, 저희 시간표를 참고하시고 겨울방학 때 시작을 해서 쉼 없이 꾸준히, 이제는 코로나가 더 이상 핑계가 돼서는 안 돼요. 그리고 공부하는 방법이 바뀌면 성적이 바뀝니다. 반드시 바뀝니다. 중학교 때 공부를 잘했건 못했건 대학을 잘 가는 거랑은 상당히 네, 연관성이 적어요. 뭐 중학교 때 중하위권 학생이 저희도 뭐 고3 때에서 의대를 간 학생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데이터를 보면 중학교 때 전교 1, 2등 졸업했던 애가 인서울도 못 간 애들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실질적인, 더군다나 공부를 그렇게 학생들이 지금 많이 하거나 엄청 열심히 하는 학생은 거의 없어요. 짧은 시간을 공부를 하더라도 효율성과 방법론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일단은 new start, 쉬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공부하는 방법을 제대로 배워야 할 것이다. 어차피 1학년 1학기 내신 올인이니까요. 그죠? 네. 이번 겨울방학에 학생들이 최대한의 기본적인 실력의 상승이 올 수 있도록. 나중에 되게 후회가 돼요. 너무 늦게 온 게 아닐까요? 라는 말을 하는 학생들이나 어머님들이 많아요. 1학년은 더군다나 저희가 이제 1학년은 3학년 중심이 사실은 많은 학원이어서 1학년은 인원도 많지가 않아요. 저희가 소수의 인원을 잘 케어를 해서 학생들 결과를 뽑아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나머지 강의들, 영상들 봐주시고, 네, 학생들을 위한 네, 겨울방학에 동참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